개인적으로 공복 유지를 진짜 극혐했던 사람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내가 왜 이걸 돈 주고 다 내가 먹어봐야 되는지, 내가 뭔데, 너 뭐 돼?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식단만 하는 사람들 나중에 가면 언젠가는 군살 그리고 미운살이 붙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먹어요. 이게 호흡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배에 힘을 주다 보니까 이게 뭔가 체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제가 8년 동안 시행착오 끝에 알아낸 방법들 그리고 건강한 식단들을 위주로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나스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질문 많이 받았던 것 중에 언니 어떻게 그 8년 동안 운동을 하면서 유지를 잘 하냐, 관리하는 습관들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8년 동안의 다이어트 그리고 유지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웨이트를 8년간 해오고 있고 5년 동안 바디 프로필을 5번 찍었고 피트니스 대회를 한 번 나갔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5년 동안 거의 3, 4개월 정도의 극한 다이어트를 했던 사람이고 그 기간 동안은 다이어트가 잘 되고 성공적이었지만 야금야금 찌면서 요요가 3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의 기간은 제 기준상 유지했다고 보지 않고 제 스스로에게 당당할 수 있는 기간은 딱 3년입니다. 솔직히 제가 운동도 좋아하고 건강한 습관이나 이런 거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에요. 또 컨텐츠화 시켜서 만드는 사람이기도 해서 이번에 다이어트, 살 빠지는 방법, 요즘 유행하는 혈당 관리 이런 걸로 어그로를 끌어볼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근데 이게 또 제 성격상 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체중 감량을 하고 싶으신 분들, 빡센 다이어트를 하고 싶었던 분들은 다른 채널로 가셔서 그 영상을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유행하는 다이어트 이런 것보다는 제가 8년 동안 시행착오 끝에 알아낸 방법들 그리고 건강한 습관들을 위주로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일단 제 현재 스펙은요, 근육량 24kg, 체지방 22%대가 나옵니다. 몸무게는 55kg대를 3년간 쭉 유지 중이고 한 번씩 많이 먹고 한 기간들은 56까지는 올라가는데 조금 관리하면 다시 또 54, 55 정도로 내려오는 것 같아요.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첫 번째는 목표 설정의 중요성입니다. 대부분의 목표 설정을 너무 높게 아니면 너무 낮게 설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연예인처럼 돼야지, 아니면 막 셀럽처럼 돼야지 하시는 분들, 막상 아니야 나는 운동 안 하고 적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거야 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자의 경우에는 노력 대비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돼? 하고 포기해버리시는 분들, 그리고 후자는 왜 나 물만 먹어서 살찌는 거야? 나 적게 먹었는데 왜 살찌는 거야? 하면서 아 나는 역시 체질이 이래서 나는 안 돼 라고 그냥 포기해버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제 이야기를 하자면 요요가 왔을 때 제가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탄탄지라고 하죠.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 이렇게만 먹고 다이어트를 3, 4개월 동안 했어요.
말이 3, 4개월이지 진짜 하루 이틀 하는 것도 힘든 이 식단을 그 정도 기간을 해서 하니까 어떻겠어요? 내 몸은 항상 보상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끝날 때 먹어야 될 것들을 메모장에 쫙 나열을 해놓고 끝나기 시작과 동시에 내 몸이 원했던 그 보상 체계를 막 끌어당겨서 폭식, 과식을 엄청나게 일삼았단 말이에요. 운동량 그대로 가져가면 이렇게 많이 먹어도 유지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바보 같은 목표 설정을 해버립니다. 집에 혼자서 미친 듯이 빵을 이만큼 먹었던 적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들었던 생각이 괜찮아, 난 뺄 수 있어, 나 빼봤잖아, 이 정도 먹는다고 살이 안 찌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폭식과 과식을 하게 되면은 힘든 점이 습관이 들어버려요. 나 집에 가서 오늘부터 진짜 적게 먹어야지, 원래 먹던 식단대로 해야지 라고 또 과도한 목표 설정을 하게 되면은 나 또 그때의 그 다이어트의 기억, 악몽이 떠오르면서 평생 살진 못해 하고 막 미친 듯이 먹고 내일 또 적은 식단을 가져가게 되고 이렇게 반복이 되니까 어느 순간 제가 막 62kg까지 막 쪄버리고 현실이 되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3번 반복을 했습니다. 왜냐면 쥐똥만큼 먹었던 거를 유지하면서 어떻게 그걸 또 쥐똥만큼 먹으면서 유지를 하겠어요. 그거 자체가 목표 설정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고 제가 마지막 바디 프로필을 찍었을 때 그때 제가 목표로 했던 게 유지하자가 아니라 과식이랑 폭식만 참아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과식이랑 폭식을 자체가 뭐예요? 음식을 안 먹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먹고 배부르면 그만 먹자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더니 3년 동안 먹고 싶은 게 크게 없어요. 내가 참았다는 생각 자체가 없어지니까 식단 강박이 없어지고 운동도 많이 먹어서 운동한다, 뭐 반성해야 된다, 이런 지옥도에 보내는, 천국의 계단으로 보내는, 이 억지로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즐거워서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다이어트를 한 이후에 살을 빼겠다는 생각을 지금 3년간 한 번도 과도하게 한 적이 없어요. 잠깐씩 뭐 많이 먹어가지고 붓기 좀 빼야겠다 요 정도로는 운동을 했어도 목표 설정을 과하긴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운동량이 많았을 때 오히려 더 찌고 적었을 때는 지금 괜찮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살이 안 찌는 체질이 없다. 여러분, 이거 진짜 많은 컨텐츠에서 많이 다뤘던 이야기인데요. 기초대사량 이야기입니다. 안 찌는 친구들 보면은 왜 너는 나랑 같이 먹고 있는데 왜 안 찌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들 우리랑 만날 때만 먹지 집에서 있잖아요. 귀찮아해요, 먹는 걸. 제가 승무원 때도 동기들이나 다른 후배들이랑 같이 방을 쓰면 저는 진짜 계속 뭔가를 주워 먹고 뭔가 배고프고 운동했다는 보상 심리로 계속 뭘 먹는데 그 친구들은 안 먹어요. 했지만 많이 움직여도 군것질을 막 그렇게 계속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치만 말랐던 친구들도 30대가 지나면은 군살도 붙고 나 원래 뱃살이랑 이런 거 하나도 안 쪘는데 군살 붙고 팔뚝에 살 붙고 이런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나이가 들고 계속 관리를 안 해주다 보면은 그 말랐던 친구들도 자세히 보면 내장 지방이 많다던가 체지방률이 많다던가 이럴 수가 있거든요. 겉으로 보는 거랑은 달라요. 저 또한 봤을 때 굉장히 적게 먹을 것 같고 막 샐러드만 먹을 것 같잖아요. 근데 저 진짜 술도 좋아하고 친구들 약속도 너무 좋아하고 과자, 단 거를 진짜 좋아해요. 빵 다 좋아해요. <laughs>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 근데 왜 관리를 잘 하냐? 일단 1차적으로 식단도 있겠지만 기초 대사량을 굉장히 유지를 잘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요요가 왔을 때도 운동을 꾸준히 했었잖아요. 우리가 기초 대사량 높이는 방법이 도대체 뭐예요? 하는데 체지방량과 골격근량이 있잖아요. 내가 안 먹어서 빼면은 근육량과 체지방이 같이 내려가게 돼요. 쭉 내려가는데 이게 계속 지속되면 근육량이 없어지면 기초대사량도 쭉 없어집니다. 그래서 PT쌤들이 지방도 먹어야 돼요. 그가 근육이 합성돼가지고 근육량이 높아지고 그러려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살이 안 찔 수 있어요 라고 PT쌤들이 얘기를 하는 게 그 이유가, 그리고 나이가 들고 30대, 40대가 되면은 근육량이 내가 관리하지 않으면 줄어드는데 이 기초대사량이 낮아진 걸 계속 유지를 시키면 나는 살이 찔 수밖에 없는 체질로 변하는 겁니다. 지금 요즘 기초대사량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예전부터 기초대사량이 높여야 된다는 거에 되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던 것 같아요. 그냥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먹는 걸 많이 유지하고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으면은 그만큼 대사량을 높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오지 않았나 싶거든요. 주변 친구들이 나 살쪘어 살쪘어 나 어떻게 관리해야 돼 이러면 그냥 살쪄도 돼, 그냥 운동만 꾸준히 해 라고 얘기할 정도로 대사량, 주대사량이 그렇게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대사량을 높여놨기 때문에 지금 별로 힘들지 않게 다이어트를 굳이 안 해도 유지가 잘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식단만 하는 사람들 나중에 가면 언젠가는 군살 그리고 미운살이 붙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공복 운동 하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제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의 이 데이터상으로 생각으로 봤을 때 공복 운동이라고 제가 칭했던 거는 바로 웨이트입니다. 공복에 하면은 근손실 나와서 그런 거예요 언니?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손실을 떠나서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게 웨이트든 유산소를 했을 때 나 자신이 배고픔을 덜 느끼는 운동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복 유산소를 했을 때랑 그냥 음식을 먹고 유산소를 했을 때랑 비교를 해봤을 때 살이 빠지는 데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공복에 웨이트를 하는 게 좋아요? 공복에 유산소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웨이트 후에 유산소를 하는 게 좋아요? 밤에 운동하는 게 좋아요? 라고 하는데 이거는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웨이트만 하다가 집에서 뛰는 러닝을 시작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공복 웨이트를 하면은 굉장히 허기지고 굉장히 배고프고 무게를 들고 해서 그런지 하고 나면 집 가는 기간 동안 너무 배고프고 집 가면 미친 듯이 막 밥을 차려 먹고 배고플 때 막 밥을 먹으면은 배가 안 차요. 안 차는 기분 때문에 자꾸 냉장고 문 열고 또 다른 거 찾아 먹고 군것질하게 되고 자꾸 야금야금 먹게 된단 말이에요. 과연 나의 이 위에 좋을까? 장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언제부턴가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공복 러닝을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밖에서 제가 5km 정도를 일주일 넘게 해봤는데 정말 신기하게 공복 러닝을 하고 나면 저는 배고픔이 거의 없더라고요. 막 손이 떨릴 정도로 막 허기지고 이런 게 없었어요. 웨이트랑 공복 러닝을 봤을 때 저는 공복 운동 중에 웨이트는 하지 않고 공복 러닝은 너무 나한테 다. 왜냐면 공복 러닝을 하고 나면은 기분 좋은 이 도파민이 뿜뿜 터지게 돼가지고 하루 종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떠한 운동이든 저한테는 이게 장점인데 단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직접 해보지 않으면 절대 모른다. 그래서 요즘 SNS에 많은 이야기가 돌지만 그거를 다 또 체험하기는 힘들 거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그때 나한테 더 잘 맞는 게 뭔가, 그리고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고 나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네 번째, 배부르면 그만, 그리고 절제라는 토픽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오랫동안 꾸준히 지켜왔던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친구들이 하는 말이 저한테 적게 먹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알거든요. 적게 먹지 않아요. 적게 먹으시는 분들은 진짜 피자 한 조각 먹고 막 이러는데 저는 피자 5조각도 먹고 많이 먹거든요. 생각해보니까 확실한 건 또 20대랑 달리 30대가 되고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덜 먹게 되는 그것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과식과 폭식은 강박에서부터 오거든요. 제 솔루션은 약속을 갔을 때 그래서 참지를 않아요. 먹다가 배부름이 오면은 저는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한번 그 식단 강박에 있을 때 친구들이랑 먹으러 갔을 때 제 앞접시에 그냥 먹을 만한 안주를 덜어놓고 나는 오늘 이것만 먹어야지 혼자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집 가면서 편의점 들려가지고 라면 끓여 먹고 <laughs> 막 삼각김밥 사 먹고 막 샌드위치 사 먹고 빵 사 먹고 막 미친 듯이 폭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느꼈습니다. 아, 이게 참아야 된다는 이 강박 하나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는구나. 그럴 바에 그냥 주어진 음식 먹을 만큼 딱 먹고 배부르면 안 먹자. 이 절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 식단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이거 보신 분들 중에서 아, 언니 그래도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싶고 빡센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요. 빨리 빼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궁극적으로 혹시 다음 달에 바디 프로필 나가십니까? 대회 나가세요? 라고 질문을 하거든요. 저는 바디 프로필이나 이런 스트레스 받는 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라 음식과 운동 그리고 관리는 평생 제가 가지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동기부여 영상처럼 막 열정, 의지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참아야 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항상 의지와 열정은 사그라든다. 절제가 어려운 이유는 인간의 3대 욕구 중에 수면욕, 성욕, 그리고 식욕이 있잖아요. 이렇게 3대 요소 중에 식욕이 들어가 있을 정도로 인간의 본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를 막 너무 참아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이 식욕을 어떻게 하면 베스트 프렌드처럼 만들 수 있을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식이 주는 행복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 더 요리를 해본다던가 아니면 건강하게 일주일 중에 5일 동안은 그냥 절제하는 식을 먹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런 생각만 하더라도 뭔가 그 참아야 되는 강박과는 좀 더 멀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제가 요즘 하고 있는 건데요. 바로 공복 유지입니다. 최근에 시작하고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몇 개월간 제가 눈바디가 비슷했거든요. 뭐를 변화를 줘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공복 유지를 진짜 극혐했던 사람입니다. 극혐했다는 게 하신 분들을 절대 욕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운동을 막 두세 시간씩 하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공복을 유지한다는 게 말이 안 됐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침에 음식을 막 집어넣는 사람이었고 나는 운동을 많이 하니까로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인데 제가 요즘 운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한다고 했잖아요. 가더라도 효율적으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웨이트만 하고 운동량도 줄고 승무원 때랑 달리 활동량도 줄고 그럼 제가 달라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식단밖에 없었는데 저는 식단을 그렇게 또 칼같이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진 않았단 말이에요. 과연 이 간헐적 단식 그리고 공복 유지가 주는 효과가 얼마나 대단할까 실제로 해봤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일단 제가 직접적으로 느꼈던 효과는 화장실 진짜 잘 가고요. 몸이 가벼워서 하루 종일 피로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생각해보면 우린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노화와 가까워지잖아요. 음식을 섭취하면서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노폐물이 체내에 머무르게 되면서 노화를 가속화하고 다양한 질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소화가 잘 될 수 있는 야채, 즉 식이섬유를 적절히 섭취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30대 이후에는 우리는 필수적으로 식사의 양과 질을 관리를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과식을 하거나 영양소가 불균형적인 식사를 자주 하게 되면 노화가 가속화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평소에 진짜 건강한 식단을 하고는 있지만 가끔 불가피하게 약속이 있거나 해서 먹게 되면 각자가 포만감을 느끼는 탄수화물 있죠. 탄수화물, 단백질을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예를 들어 뭐 생선구이라든지 현미밥을 더 추가해서 내가 포만감을 느끼게 먹는다든지 이런 걸 하거든요. 그 14시간 정도는 굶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먹고 나서 아 그래도 굶으면 안 되지 하고 또 아침부터 막 뭘 먹게 되면은 우리 장이나 위는 쉴 수 있는 시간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장내 환경이나 위를 깨끗하게 건강하게 관리를 해줘야지만 우리는 다이어트를 잘 할 수 있고 관리가 잘 된 몸을 유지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13시간에서 15시간 사이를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 언니 그러면 언니 공복 유산소 한다고 했는데 아침에 5시, 6시에 뛰고 나서 계속 안 먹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먹어서 좀 효과를 봤던 제품은 방탄커피예요. 방탄커피는 MCT 오일이랑 그 버터 그리고 커피가 들어간 제품인데 제품을 먹음으로써 공복 유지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막 눈 뜨면 배고파서 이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야금야금 조금씩 나눠서 먹으면서 공복을 유지를 시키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MCT 오일이 굉장히 잘 맞는데 MCT 오일이 변비에도 좋고 이게 장을 자극을 하게 돼가지고 화장실에 더 잘 가게 하는 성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방탄커피를 요즘 잘 먹고 있습니다. 공복 유지를 하면서 좋았던 결론은 소화를 시키는 그 에너지를 일상생활에 쓰는 에너지에 더 쓸 수 있고 굉장히 추천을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생활 자세인데요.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누워 계시거나 혹은 앉아 계신 분들, 어깨 말려있고 배 말려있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겠죠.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몰랐는데 남자친구가 제가 컴퓨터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은 자세가 진짜 올곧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래 다 이렇게 컴퓨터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무의식적으로 배의 복압을 엄청 잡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모든 중심은 코어라고 생각을 해요. 언제 한 번은 제가 약속이 있거나 할 때 항상 체하는 거예요. 밥을 먹을 때 <laughs> 이렇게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호흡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 배에 힘을 주다 보니까 이게 뭔가 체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좀 편하게 배를 놓자라고 하면서도 이게 잘 안 놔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생활 습관들이 계속 쌓이면서 갈비뼈를 막 풀어놓고 생활을 하면은 이 흉통이 되게 넓어지거든요. 저는 승무원 때 그 승무원들이 앉아있는 의자 있잖아요. 졸릴 때마다 이걸 계속했어요. 그러면 잠도 안 와요. 이게 뭐 팁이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지금 혹은 사무실에 앉아 있으시면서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코어를 잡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깨는 펴지고 가슴은 들어지고 효과가 있어요. 밥을 먹거나 하셔도 바로 눕지 말고 설거지를 한다던가 못했던 집안일을 한다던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저 누워있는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저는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고 했잖아요. 모션 데스크를 샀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일을 할 때도 많고 이런 식으로 저 불편함을 좀 감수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불편함도 처음에는 불편하지 계속 되다 보면 나 좀 건강한 삶을 살고 있네 하면서 작은 성취가 이뤄지니까 습관을 들이는 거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곱 번째, 간식이라는 카테고리를 잡아봤는데요. 우리 대기업들이 너무 열일을 하는 바람에 뭐 유행했다 치면 편의점이 다 쏟아져 나오고 궁금한 게 너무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옛날에 이거 다 사 먹어봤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봐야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왜 이걸 돈 주고 몸에 안 좋은 거를 먹어봐야 되는지, 내가 뭔데? 너 뭐 돼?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절대적으로 관심을 두지 않기로 하고 저는 집에 살찌는 음식 군것질이 거의 없습니다. 5년 동안 요요가 왔을 때는 먹는 거에 <laughs> 돈도 많이 쓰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3년 동안은 이런 걸 먹어야 되나 싶었던 거는 돈을 안 썼는데, 대신 되게 좋아하는 게 건강한 음식 식재료나 맛있게 살찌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엔 관심이 되게 많아요. 솔직히 뭐 그래놀라나 설탕이 들어있기도 하겠지만 뭐 좋은 설탕, 비정제 설탕이 들어있다던가 좋은 재료로 만든 음식들이 많아요. 오히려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저는 쿠팡이나 마켓컬리를 사지 않아도 막 구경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건강한 간식, 식재료에 관심을 두는 것만 해도 굉장히 윤택한 삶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습관들을 얘기했는데 사실 얘기하지 못한 진짜 짜잘짜잘한 습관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제가 쇼츠로 짧게 짧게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또 길지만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저 너무 말이 많나요, 여러분? <laughs> 근데 제가 다이어트에 관련된 이야기는 너무 재밌어 해가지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 20대 때는 진짜 몸의 변화, 내가 근육을 성장시키는 거 그런 거에 너무 집중을 했다면 30대가 넘어가면서 24시간 중에 3분의 2 시간을 그것에만 쏟는다는 게 되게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관리도 하는 거잖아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먹는 거에 대해서 강박을 좀 내려놓고 약속이 있을 때는 그 자리를 만끽하면서 사회적인 분위기도 많이 느끼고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그런 거에 포커스를 더 맞추고 나 자체를 성장시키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몸을 변화를 시키는 거는 자존감도 높아지고 좋은 성장 중에 하나예요. 나의 가치를 높이는 일은 몸만 만드는 게 가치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너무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살아가기보다는 내가 지금 어떠한 삶을 영위하고 싶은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나날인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컨텐츠 이런 거는 많이 올리고 있지 않잖아요. 저의 소신이랑은 많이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거니까 한 번씩 이렇게 제가 생활 습관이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을 공유하러 올게요. 여러분, 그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것들 있잖아요. 운동이나 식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셨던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